토니모리 같은 경우에는 자, 위에 있는 이 저항선 라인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된다면 이런 삼각수렴 구간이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지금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보시면 되겠고요. 요 라인들은 과거에도 요 라인들을 찍을 때마다 한번 조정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이 라인들을 뚫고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위에 있는 이 파란색 저항선을 돌파해서 올라가게 된다면 일단은 일 차 목표치로 어, 만 천팔백 원 라인, 일봉이 생기면 한 만 이천 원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이는 이 추세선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. 과거에는 지선을 역할을 했다가 뚫고 내려와서는 저항선 역할을 했던 이 라인들을 그대로 연결하면 오늘자 같은 경우에 만, 어, 만 천팔백 원 정도 되는 라인인데 이게 일봉이 몇 개가 생기면 만 이천 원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요 점을 한번 참고하셔서 이 삼각수렴 구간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 어, 단기 조정이 나오더라도 지지를 하고 나서 위로 슈팅이 나오는 이 구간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어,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토니모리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어, 진짜 미친놈처럼 달려가는 그런 종목이에요. 그래서 이 종목을 한번 어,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